조선소에서 일하는 남편 따라 거제로 왔습니다.
아, 좋다.
만들어?
어, 시원하고 좋아.
경사라서
아니, 괜찮아요. 땅 두릅은 땅에서 이렇게 줄기가 올라오더라고.
뭐 이들 땅에
어, 요게 참치다, 요거. 요거.
삼, 삼치
참, 아니, 취나물인데 참, 진짜 취나물이라고.
그런 걸 어떻게 알아?
그거 배웠지, 이웃 사람들한테. 풀인 줄 알았더니.
저런 거 고사리 아니야?
이건 고사리는 아니고 이제 고사리과.
언뜻 들어도 영락없는 도시인들이죠?
저희 텃밭 근처에 있는 산책로예요. 가끔씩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
그럼 뭐 집이 근방에 있으신 모양이에요?
음, 금방은 아니고요. 조금 거리는 있는데 여기 전원생활 하려고 여기 텃밭 좀 가꾸고 있죠.
그런데 궁금한 게요.
예.
원래 이렇게 손 붙잡고 다녀요?
<laughs> 산책할 때 잘 잡고 다니죠. 내가 요거, 요거 가져갈게. 요거. 우와. 엄청 크네.
오래 탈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엄청 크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 죽어 있는 것들은 이제 관리하기도 불편하고 하니까 가져가는 거 허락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그거 가져가서 아궁이에 떼기도 하고, 뭐 필요하면 괜찮은 것들은 이제 뭐 이렇게 울타리 같은 데 쓰기도 하고 그렇게 사용합니다. 굉장히 좋은 자재예요. 네, 너무 살아서 이건 바로 타버리네요.
그러게, 그런 거는 좀 그렇다.
정말.
응.
시내 아파트에 사는 부부는 주말이면 어김없이 이곳을 찾는답니다. 둘만의 놀이터니까요.
얘네들 아직 잘 살아있네. 저희 농막이에요.
텃밭 일구며 사는 건 아내 순희 씨의 오랜 꿈. 그래서 지난해 땅을 사고 농막 한 채 들였죠.
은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은퇴하고 나서 어, 집 지을 계획으로 이제 이렇게 와서 미리 준비하고 있는 거죠. 뭐 그냥 예행 연습, 전원생활 예행 연습.
여기는 부부가 노후를 보낼 터전입니다.
저기 양파가 제때 안 캐가지고 다 쓸어 <laughs> 없어졌어, 줄기가.
올해 이 년 차 초보 농사꾼의 땅에는 채소보다 풀이 더 많은 게 현실. 그래도 둘이 먹긴 충분하답니다. 조선소에서 기술 개발에 힘쓰던 남편은 농기계와 씨름하며 진땀 깨나 흘렸죠.
그래도 부지런히 손 놀린 덕에 수확의 기쁨 맛보는 중입니다. 비록 결과가 미미할지라도요.
우와, 안 빠진다.
사실 부부의 거제살이는 이번이 두 번째, 삼십 년 전에 첫 발령 받고 팔 년 전 다시 거제에 왔답니다. 그리고 평생 살기로 했죠.
텃밭에는 풀과의 전쟁, <laughs> 돌과의 전쟁, 두, 두 개의 그 전쟁이 있는 것 같아요. 군데군데 콩은 다 심었던 것 같은데 콩은 이게 안 보이고.
<laughs> 그렇게. 지금도 심던데, 콩을.
그래? 에, 이런 거 나중에 지지를 해줘야 되지 않나?
어, 걔네들은 아닐 거야.
근데 벌레가 많이 먹었나?
어, 살다 보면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고 이런데 풀 뽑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무념무상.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일부러 풀 키우시는 거예요.
저희가 토끼풀 맛집으로 <laughs>
<laughs> 맞아. 지나가는 분들이 와, 이 댁은 토끼풀 아주 잘 키우셨네요 이러면서 놀려요. <laughs> 삼십 년 전에 거제에 왔을 때는 거제가 싫었어요. 네, 월급만 타면 제가 그때 기억나는데 월급이 얼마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비행기 티켓이 열 장에 삼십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서울 가는, <laughs> 그래서 서울 가는 티켓부터 사놓고 어, 나머지로 살림을 했었어요.
서울 가는 거.
그토록 떠나고 싶었던 거제. 십칠 년 만에 돌아와서 보니 달리 보이더랍니다. 거제의 아름다운 자연이 눈에 들어오고 사람이 남더랍니다.
아니었어, 앵두땅?
예, 앵두가 많이 익었어요.
응. 와, 엄청,
예, 앵두가 농했어. 너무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앵두가 많이 농해버렸어.
어, 와, 산에 걸른다던데 거르지도 않아?
그러거든? 별로 안 거르던데 이 앵두나무는.
음, 그렇구나.
어, 우리 건 별로 안 걸라. 우리 블루베리도 익어가고 있는데 얼마나 예쁘게 익었는데. 어.
우리 집 앵두나무는 한 다섯 개 열었나? <laughs> 초보를 나무도 알아봐요.
<laughs>
아, 여기 성포에 있는 친구 집인데요. 아, 이렇게 어, 우리 이 자매가 너무너무 텃밭을 잘 가꾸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도 집을 지면 이렇게 텃밭을 가꾸고 살아야겠다. 저 롤모델이에요.
전원 생활하면 모름지기 자급자족이죠. 주인장 부부가 은퇴 후 터 잡고 가꾼 정원 겸 텃밭은 웬만한 마트 부럽지 않답니다.
요거는 이제 또 꽃차 만드는 저, 뭐, 뭐더라?
골, 메리골드, 예.
메리골드. 예, 예. 또 아우.
아욱도 심으시고, 이거는, 아,
예, 요 당근. 얼마나 컸나. 아이고, 하나 뽑혀 나왔네?
음, 아, 잘 컸네요.
당근이 뭐 많이 크진 않은데, 다 먹기 좋게.
예.
사실 전원 생활이야 거제를 떠나서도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죠. 마음 붙잡힌 결정적 이유가 바로 이분들이랍니다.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아, 여기 이제 제가 거제도를 이렇게 너무 좋아하게 된 요인들을 주신 분들, 이, 이 친구 덕분에 제가 이제, 아, 여기 한번 살아볼까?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이 친구의 지인들이에요.
이 사람이 느낌이 나는 게 첫 만남인데 확 이렇게 뭐라 통하는 거예요. 네, 첫눈에 반했다 남자라면. <laughs>
그리고 가끔 지심 붙여놨다고 예, 제 지심도 맛있게.
어, 지진 붙여놨다고 또 해주고.
제가 또 박치짐이에요. <laughs> 꼴찌질을 못 구워서 안타까워요.
제 소원이 이웃집을 슬리퍼 끌고 갈 수 있는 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집. 너무 그게 이제 거제 와서 없었잖아요. 저는 고향이 아니니까. 근데 딱 그 역할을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그 인연으로 만난 사람들 역시 하나같이 정이 넘치더랍니다. 이 부부도 말이죠.
닭은 안 들어가고 오리만 들어갑니다. 지금은. 한 시간 있다가 닭이 다시 들어갈 거예요. 응? 오리가 빨리 안 익어요, 뭐야.
여름 보양식 대접할 거랍니다.
좋은 사람들이니까 맛있는 거 먹이고 싶으니까 재미로. <laughs> 그 덕에 이제 남편이 고생하고. <laughs>
자기가 좀 힘들어도 사람들 와서 뭐 이렇게 있다가 가고 뭐 해서 먹고 이런 걸 좋아해.
지금 몇 시야, 여보야? 시간 보고. 한 시간, 한 시간까지 안 구워도 되긴 될 거야.
들인 시간만큼 깊어지는 맛이 있죠.
우와.
어, 잘 됐다.
자,
맛있겠다.
자, 이건 오리. 요놈은 닭. 자, 이제 한 개씩 들고 가시고요. 이제 여기다 적어 넣겠습니다.
이 맛에 아내들은 시간 날 때마다 뭉친답니다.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여름에 진짜 이게 사는 게 쉽지가 않다.
음. 불 앞에 앉아 있어야 되니까. 어, 근데 맛있죠? 이게 가마솥에 하면 이렇게 맛있어.
김순희 저는 우리만 드셔서 그래요.
남편들까지 합세하면서 부부대학이라는 이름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모이죠.
많이 두려웠죠.
정말 두려워했었어요.
그 제가 얼마나 떨고 했냐면 이제 목에 그 빨간 나비 넥타이를 해야 됐어요.
맞네, 맞네.
그래, 나는 절대 이건 못 하고 가겠다 이렇게 말했더니만 약간 무서운 얼굴로 이거 안 하고 가면 뭐 그냥 두지 않겠다는.
오늘의 미션은 최대한 활짝 웃으면서 자유롭게 사진 찍기입니다.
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다 보이시나요?
네.
하나, 둘, 셋.
부대양 만세!
일어서면 안 돼.
아, 더, 더 찍은 거야?
함께하니 웃을 일도 많아졌답니다. 이런 게 진짜 사는 맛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땅에 뿌리 내리고 살아도 좋겠다 싶었습니다.
뭐 오늘 뭐 만들 건데?
오늘 저기 도마 하나 더 만들고 전에 이거 만들었던 거 요거 하나 더 만들고 싶어서 했거든요.
응.
그 저희가 협동조합원이에요. 그래서 먼저 공부를 하셨고 이렇게 선배님이시고 이제 저희는 배우는 중인데 이렇게 어, 소품도 만들고 또 집 짓기 때문에 처음에 가입을 했거든요.
막상 살 결심하고 나니 욕심이 생기더랍니다. 내가 살 집 직접 짓고 싶은 꿈 말이죠.
좀 눌러가지고 그 그냥 조금씩 요렇게 요렇게 어, 끝까지 약간 조금씩 움직여주면
아, 이렇게 누르면서
아, 예. 돌아가면 안 되는 거.
떨어지면 딱 잡아야 돼.
응. 네.
너무 세게 돌리지 말고.
살살 천천히.
어, 어.
어. 어, 안 됐네.
아니, 저리도 안 돼.
<laughs> 이 생각보다 기, 어, 오래 걸린다.
그래도 그래도 안 돼. 생각보다 생각보다 최종 목표가 집 지으시는 거 아니세요?
맞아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아, 어떻게 하셨지?
그래도 이런 것부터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좀 익숙해지고.
원래요, 못도 못 박았어요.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요즘에.
시작은 미약했으나 또 모를 일이죠.
다 만들었는데.
<laughs> 얼굴에 땀 나는 거 봐. 생각보다 어, 힘이 들어가요, 힘이.
어, 뭐.
일단 아내가 요청한 달걀 받침대는 그럴싸합니다.
이쁘다, 그치?
이것도 잘 나왔고.
응.
이것도
요거도 이쁘고. 수고했어.
내 손으로 직접 무언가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지금은 그저 행복할 따름. 농막도 화덕도 부부의 솜씨랍니다.
와, 잘 끓는다. 우와. 감자 캔 거. 여기 밭에서 난 것들로 이제 돼지 감자탕 끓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한꺼번에 많이 해서 저희도 며칠 먹지만 이제 서울에 있는 애들한테 보내면 엄청 좋아해요.
네, 내가 참. 그,
근데 앞치마가 좀 특이해.
아, 이거 우리 어, 딸내미가 이천이 년 어, 어, 칠월 육일 날 요 막내 제인이거든요. 음, 오빠고. 이렇게 엄마 그리고 아빠 그리고 그때 아기가 그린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세 살, 세 살 때.
세 살, 네 살.
꼭 신혼부부 같네요, 두 분.
어때? 싱겁지 오히려. 조금 졸으면.
너무 조금이라 모르겠네.
아, 그래?
음.
너무, 어우, 감자.
양껏 푸짐히 담아내면서 순희 씨표 자연 밥상 차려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음,
조금 더 졸으면 간이 맞을래나?
음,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근데 첫 숟갈에는 어, 안 먹여줄래. <laughs>
근데 너무 커. 맛있는 거.
괜찮아? 방아를 좀 넣, 우거지 먹으면.
우거지가 우거지.
Sometimes it's hard to be a woman.
예전에는 우리 캠핑 엄청 다녔는데.
애들하고.
음.
두 아이 어엿하게 키워내고 이제 오롯이 둘만의 인생을 만들어갈 부부.
지금까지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 회사에서도 많이 인정해 주신 거, 그런 것도 좀 큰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어, 많이 이렇게 어, 헌신을 해준 것 같아요. 앞으로는 제가 어, 그런 이제 여태까지 받은 거를 이 사람한테 되돌려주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우와.
이곳에서 여유롭게 함께 나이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 또한 큰 행복이겠죠.